절대 끓여 먹지마세요. 먹다가 뒤통수 맞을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이거는 진짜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집에 끓여 드시지 마세요. <laughs> 장난 아닙니다 진짜. 먹으면 먹을수록 냄새가 스멜스멜 올라오네 이게. 어? 안녕하세요, 아쿠아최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 로스펄. 냄새 엄청나게 난답니다. 벌써부터 냄새 장난 장난 아닙니다.
저도 먹는 사람들이 너무 쉽대요.
예. 아. 초도프 먹을 줄 알면 먹을 수 있답니다.
다 목이 결혼했어요.
초도프. 냄... 어우. 요거는 면. 건더기 슈프. 이거는 식초 비슷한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안에 건더기가 엄청 많네요. 또 이거는 딱 고추 그림 있는 게 매운, 매운 겁니다. 매운 거. 요거도 매운 장 같은데?
여기다 야채 넣고 고기도 좀 넣어서 먹어요. 예?
야채 고기? 음, 오케이.
야채하고 고기하고 넣고.
요렇게 건더기 수프하고 뭐 엄청나게 많아요. 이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로스펄 한번 먹어봅시다. 깐메이 펀중 수 분중 아십 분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동안 끓이라네요.
와, 무슨 냄새 나오는데.
로스펄요. 로스펄 그 뭐야 타이 초월 더면 이런, 이런 거죠. 타이 초월. 아, 냄새 장난 아닌데요. 거의 뭐 초도프 면 비슷한 분위기입니다. 잠시만요. 물이 싹 끓는데 면 들어갑니다. 베트남 국수 아니죠 이거? 중국 거죠? 이거 중국 겁니다. 오, 면 그냥 면인데요 이거. 일 인분 넘은 것 같은데? 어쨌든 넣읍시다. 투하. 아직까지는 냄새가 거의 초도프 향 비스무리 비스무리한 냄새가 납니다. 이 면에서. 어, 뜨거! 이거 면 넣고 한 이십 분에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끓이라는 거 아니에요? 물 좀 더 넣어야 되겠어요.
엄마 아이들이겠다 그래. 엄마 지금 엄마 그러고 싶지 않으시고.
끓여가지고 면을 팍 익히고 난 후에 초속이다. 가게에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가게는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못 먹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냄새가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네. 아, 여기서 나는 것 같다. 여기, 여기서, 여기서 나는 것 같아. 여기서 이 양념에서 냄새 나는 것 같아. 초월.
아, 다 나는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어디서 나왔대. 초월. 예, 처음 먹습니다 이거. 도대체 어떤 맛일까 궁금해서, 어떤 맛일까 궁금해서 한번 먹어봅니다. 초도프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먹을 수 있겠죠. 일본에서 이거 끓여 먹으면은 옆집에서 주민신고 들어간대요. 그래서 못 먹는데요. 그 정도로 냄새가 강하답니다. 어마어마하답니다. 잠깐만 야채 좀 꺼내고. 다음에는 요거 냉면 한번 먹어봅시다. 샀어요? 협찬인가요? 아니요, 요거는 제가 샀습니다. 궁금해서 제가 샀습니다. 아, 요런 거는 뭐 협찬 들어오기 힘들죠. 중국 음식이 저한테. 궁금해서 한번 먹어봅니다. 이거 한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중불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구나. 중자가 있는 거 보니까 중불인 것 같습니다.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끓이고 그거 먹는 것 같습니다. 낫또도 먹는 양반들이 신고는 들었어요. 그렇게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냄새가 장난 아니랍니다. 지금도 냄새가 여기서 막 스멜 스멜 올라옵니다. 냄새가 엄청나게 올라와요. 제가 면에다가 소고기를 몇 점 넣었거든요. 일단 이렇게 로, 로스펄 발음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샹차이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여기에다가. 그죠? 샹차이. 샹차이 없죠? 아, 샹차이 있었으면 딱 좋았을 것 같은데 안타깝습니다. 면이 거의 뭐 다 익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건 푹 익혀야 되는 것 같으니까 좀 푹 익혀서 먹겠습니다. 모든 도전 정신. 신기하잖아요. 방송도 하고 신기한 음식도 먹고 좀 알려주기 주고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마한 맛과 매운맛이 있는 줄 알았는데 거기에다가 초월이 플러스 됐다고 하니까 대박 아니겠어요 이거. 아, 됐다. 익었다. 오케이. 투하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건더기 스프.
这尾巴也是。
제일 마지막에 넣는 거 아니야 건더기 스프는? 그냥 깐도프인데.
我们是都知道，
어, 이 땅콩이네.
这些人说要不
제일 마지막에 넣는 거 아니야 땅콩은? 어, 이건 짜차이다 짜차이.
摩托多对吧？
오, 냄새. 요거는 식초 비슷한데 뭐지? 기름 같기도 하고. 요거는 매운 고추, 고추장 같습니다.
아, 고추 기름이네 이거는. 아, 물이 좀 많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시-, 이게 식초인가 보다. 옆으로 뜯는 게 있는데 괜히 튀어가지고 냄새가 온 집안에 다 묻을까봐 일부러 가위로 자르고 있어. 가위가 잘 안 들어. 어, 이 뭐야? 흰색인데? 이 바이추인가? 와, 이게 대박일 것 같은데, 같은데요. 아닌데? 이게 또 짜차의 느낌인데 어디서 냄새 나는 거지? 냄새가 그렇게 안 나는데? 이 먹고 바깥에 그냥 버리겠습니다. <laughs> 그냥 먹고 바로 들고 바깥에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어, 냄새 거의 된 것 같은데요. 자, 갑시다. 쪽쪽 빨아먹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오케이. 그냥 솔라펀 비슷합니다. 잠시만요. 가져갈게요.
아, 냄새 나는데? 아, 냄새 나잖아.
那怎么这么香的味道？
니 먹어봐라.
这么香味道的 재밌는 음식. 这么香味道的 로스펄. <laughs> 이렇습니다. 비주얼은 그냥 냄비채 가져왔습니다. 로스펄.
嗯，你别说，怎么味道啊？
什么味道？
一点也不香，而且
像好玩吗？
不香，有点不香，有点不香呢。
먹어볼래? 什么味？ 애들 냄새난다 날림. 음, 괜찮나? 음.
안 먹게.
안 먹게. 괜찮습니다. 냄새는 좀 많이 납니다. 냄새에 비해서 먹을 땐 향은 전혀 안, 안 납니다.
엄마 뺏어. 엄마 뺏어 빨리. 엄마 뺏어.
쌀국수 같다고 색깔이 삶으니까 투명이었는데
여기 손 엄마 손 엄마 손 어디 있어? 엄마 손.
냄새 많이 나는데?
난 먹으니까 냄새 전혀 안 나는데.
손손다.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물을, 이게 봉지가 너무 커서 물을 많이 넣어야 될 줄 알고 또 물을 많이 넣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물을 진짜 라면 한 개 끓이듯이 그 정도로 진짜 적게 끓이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냥 미펄이죠. 미펄. 미펄, 미펄 향 알죠? 그 완전 짜차에 막 시큼한 그, 그런 그 콩콩한 그, 그런 향. 그게 엄청나게 진합니다. 제가 보기엔 그거예요.
세수아, 아빠 숟가락 좀 갖다 줄래?
够了，
응?
够了，我那个呀。
숟가락 샤오즈. 숟가락 갖다 줘.
这这是这个吗？
숟가락. 밥 먹는데 숟가락.
이거?
숟가락.
네.
음.
있다.
다 좋은. 오, 잘했다.
那妈妈想要什么动物？
吹首歌，
妈妈想要什么动物？
吹首歌。
嗯。
딱 그 맛이에요.
妈妈想要什么动物？
미펄하고 맛은 좀 틀린데 거의 미펄 분위기 납니다.
啊。哦，你要什么动物？
我要吹首歌。
哎，我想这叫动物。
역시 라면은 이런 면 종류는 인스턴트 식품은 물을 적게 넣고 끓여야 맛있습니다.
动物啊，
건강에는 안 좋은데.
狐狸吧，
狐狸。啊？
兔子还是狐狸？
你自己选吧。
那妈妈要狐狸。
냄새 죽인데 그냥.
再见了。你能不能给我做 一个？
요거는 제가 고기를 일부러 넣었습니다.
也不行，求求你了。
건더기가 없을 것 같아서.
我带着我会吃狐狸，我能帮画一下，妈能帮
那我
음.
我。
要兔子吧，兔子吧。
냄새 그렇게 세지도 않는데 왜 그럴까 사람들은?
냄새 나.
냄새 아, 안 나는 게 아니에요. 나긴 나요. 나긴 나는데 이렇게.
啊，
아 뜨거.
저 언니 봐.
嗯，
먹을만 합니다.
언니 봐, 언니 봐, 언니.
啊，
哦，是不要，我就好了。
好，再画。
어, 냄새가 좀 많이 납니다. 나기는 솔직히.
妈 你，妈你能不能画手机的小花？
가게에서는 절대 못 먹겠다.
我都画两个了，妈妈也画两个。
어, 빨리 자자.
어, 먹고 이거 먹고 자요. 냄새 쥐입니다 진짜. 와.
아, 여기 엄마 몇 수 없다.
<laughs> 진짜 구수한데 나는.
아, 여보야.
네?
아직도 못 먹었어요?
먹고 있어요 계속.
嗯，妈，你点的到底
다 먹고 거기 포장해서 버리세요, 예?
네.
的。
아니, 솔직히 말해봐라, 맛있어?
괜찮다니까. 미펀 먹는 느낌이라니까요. 미펀. 미펀하고 똑같아요. 저는 비유가 좋습니다. 단 식당에서 파는 일반 사람들 다 먹는 그런 음식 먹지.
그거 다 버리고 저 화장실 같이 다 버려.
네. 일반 사람들이 먹는 음식을 먹지 막 식당에서 안 파는 뭐 비, 비판매 주류 이런 건 안 먹습니다.
나는 저거 이제 입에 댈 생각이 하나도 없다. 냄새 맡으면 이상함 이제. 저, 저 방 안에 들어가 봐라. 저 별냄새 난다.
아, 나 토할 것 같다, 나.
그 정도예요.
아, 짜증난다, 야.
먹을만 합니다. 진짜 냄새 때문에 거시기한데 먹는 사람은 크게 상관없고 집안 식구들이 욕할 겁니다. 여러분들. 맛은 좋은데 집안 식구들끼리 같이 먹지 않은 이상은 혼자서 절대 끓여 먹지마세요. 먹다가 뒤통수 맞을 수 있어요. <laughs> 먹다가 뒤통수 맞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먹을 때에는 각별히 주, 주의하세요. 옆집에서 한국도 신고 들어갈 것 같아요. <laughs> 제 생각엔 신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냄새 생각, 생각만큼 진하네요, 이게. 신고 들어갈 것 같아요, 이거. 어. 일단 이거 버려야 됩니다. 변기에다가 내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변기에다가 내리고, 그리고 저 봉다리는 밑에 갖다가 갖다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세요. 빠이빠이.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잘 자요. 빠이빠이. 바로 버리러 나갑니다. 이거 <laughs> 냄새나서 먹고 난 후에 바로 버리러 나갑니다. 지금 로스펀 먹고 난 후에 바로 바로 봉다리채 바깥에 버리러 나갑니다. 집에 놔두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채수혁이 거북이 만들었어요. 오, 대박이죠. 어, 채수혁이 거북이 만들었어요. 어, 대박이다.
당신 그리는 했어.
응. 토끼도 네가 만들었어?
어.
에, 진짜?
자기 그랬지?
코하고.
어?
대박이다, 채수혁이. 자랑하자.
빨리,
자랑하자, 우리 자랑. 어?
빨리야.
우와, 최수혁이가 자기가 직접 그려서 색칠하고 잘랐어요. 대박이죠. 우와, 최수혁이 진짜 대단하다. 미술학원 다니지도 않았는데 대박이다, 최수혁. 야, 어, 배우지도 않는데 너 혼자 한 거야 이거.
어?
대단, 대단하다. 야, 저기 벽에다 붙여놔라. 어, 너무 잘했다.
많이 치예요.
벽에다가 투명자오 해가지고 붙여놔라.
안 돼.